국민 요정의 눈물? 방송 분량만큼 충분히 울어줬어. 더 하기 싫으니까 감정이 격해져서 못한다고 둘러대고 와. 별걸 다 시키려고 해. 아, 티슈 좀 줘봐. 근데 아까 걔 병 옮거나 그러는 건 아니지? 요즘 위험한데 착한 척하느라 마스크도 못 쓰고 손세정제도 못 썼잖아. 국민 요정은 병도 안 걸리나. 티슈 좀 달라니까. 아, 뭐야?
넌 뭐야?
제가 밴을 잘못 탔네요. 밴 색깔이 같아서 착각했어요. 어머, 근데 황태경 씨 맞죠? 맞구나. 저 엔젤 팬이에요. 저 아시죠?
알아. 국민 요정? 참, 요정은 무슨. 그렇게 척하기 힘들어서 어디 요정하겠어?
다 들었어? 그럼 뭐 척할 필요 없겠네. 그래. 나 요정 아니야. 너도 엔젤 아니잖아. 같은 프로끼리 적당히 하고 넘어가자.
야, 기다려.
왜? 내가 그냥 가니까 아쉬워? 아, 내가 아까 네 팬이라 그런 거 그냥 빈말인데. 왜? 넌 내 팬이야?
공갈요정, 너 그 쓰레기 주워라.
뭐?
네 안면 피지가 묻어있는 그 더러운 티슈 주워가라고.
공갈 요정?
야, 문 닫지 마. 네 향수 때문에 머리 아파서 죽겠으니까 환기 좀 시켜놓게 그 문 열어놓고 가.
아, 뭐 저런 게 다 있어.